화살을 시위에 건 이상 더 주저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혼란 속에선 아무리 사소한 것일지라도 칼날의 기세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칼집 안에 있다고 얕보지 않는 게 좋을 겁니다.
조절은 하겠습니다. 네, 워밍업은 여기까지다.
좋은 기회로군. 네 결정을 여기까지 하지. 끝낼 시간이다.
분명 해낼 수 있을 거야. 정신 차리세요. 자, 일단은 심호흡부터 해보시죠.
전황이 하늘은 염을 보호했고 대사냥은 중생을 구했노니.
전쟁은 변하지 않는군.
안심하세요.
하늘은 염을 보호했고 대사냥은 중생을 구했노니.
진정하자. 조금 까다롭기는.
이놈들이 감히 어디?
좋은 기회로군. 보이는 족족 전장일 텐데 어디로 도망칠 셈이지?
이제부터는 다들 멈추십시오. 이 길은 통행 금지입니다.
정신 차리세요. 자, 일단은 심호흡부터 해보시죠. 조금만 더 버텨주세요. 치료가 곧 끝납니다.
다들 멈추십시오. 이 길은 통행 금지입니다. 전황이 복잡.
정신 차리세요. 자, 일단은 심호흡부터 해보시죠.
위기 속에서도 이토록 완벽한 승리를 얻어내시다니 참으로 훌륭하십니다.